인근 지역의 생애주기에 대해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는 부동산 투자를 통해 성공할 수 있는 생애주기 단계와 지역을 선정하는 이론적 토대가 됩니다. 인근 지역의 생애주기는 네 가지 단계로 나뉩니다. 개발기는 새로운 건축과 인프라가 조성되는 단계로 생소한 들판이 신도시로 변모하는 모습을 떠올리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아무것도 없던 택지 개발지구가 아파트 단지와 상가로 채워지는 경우가 해당됩니다. 이어지는 성장기는 사람들이 유입되면서 상업시설과 주거지역이 활성화되는 단계입니다. 베드타운에서 활발한 상권으로 변하는 일부 수도권 지역들이 좋은 예입니다. 성숙기는 지역이 정착되고 인구와 시설이 안정된 상태를 뜻합니다. 강남 같은 곳이 여기에 해당됩니다. 생활 편의시설이 완비되어 있고 인구 유출이 거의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쇠퇴기는 시설이 노후화되고 인구가 감소하는 시기로 낙후된 구도심이나 지방의 일부 침체된 도시에 비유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지역의 생애주기를 이해하면 투자와 개발 전략을 세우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러한 생애주기를 이해하는 것은 단순히 이론적인 지식을 넘어 실질적인 분석 도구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개발기와 성장기에 있는 지역은 투자 가치가 높을 가능성이 있지만 성숙기나 쇠퇴기에 가까운 지역은 관리와 보수가 더욱 중점이 되어야 합니다. 또한 쇠퇴기에 해당하는 지역도 재개발 혹은 재생사업을 통해 새로운 성장 가능성을 모색할 수 있습니다. 즉, 지역의 생애주기를 정확히 파악한다면 부동산 시장의 흐름을 읽고 전략을 세우는 데 중요한 기준이 될 수 있습니다.